어딘가 기묘한 모습에 뒤틀린 마을. 이곳에서 역대 최강의 장비가 발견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동시에 갑자기 피어오른 뜨거운 열기. 그렇다. 그것은 바로 테일즈위버 25년 겨울 이벤트의 서막이었던 것이다. 복귀 최고의 타이밍, 신규 챕터 오픈, 그리고 버닝러시의 비밀. 지난 여름 신흥휴양지 루비코나에서의 소동에 이어 테일즈 위버는 일루전 룸에 진입하게 된다. 그런데 그 안에는 뒤틀린 마을과 함께 무려 5종의 새로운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었던 것. 심지어 압도적인 힘의 신규 보스, 환희의 레이티아와 설계자의 등장까지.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여정 끝에 최상의 신규 장비 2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겨울을 뜨겁게 데울 버닝러시, 신규 복귀를 위한 넥슨 캐시와 푸짐한 경품 이벤트, 그리고 당신의 마음을 불태울 테일즈위버 굿즈샵 오픈 소식까지. 그렇다. 이번 겨울이야말로 테일즈 위버로 복귀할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었던 것이다. 테일즈위버 겨울 업데이트 신규 챕터 외전6 파트 2.